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오버워치의 애쉬가 새로 나온 김에 롤에서 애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간만에 롤이에요. 거의 한 십 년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체감상. <laughs> 룬 바꿔야지. 자, 룬을 어떻게 바꾸죠? 애쉬 룬 뭐예요, 피님님?
아, 애쉬룬이요? 아, 제가 그 애쉬 한 애쉬 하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알려주세요. 시간 없어요.
혹시 A, 혹시 에이피 애쉬라고 아세요?
네, 빨리 알려주세요. 아, 아니에요. 그건 내가 아무리 애쉬를 안 했어도 그건 아닙니다.
알겠어요.
승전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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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전설 미쳐마! 그리고 최후의 일격!
그래, 최후의 일격. 최후의 저항 아니야?
그리고 마법! 어?
아, 최후의 일격.
그, 그냥 민첩함 들어요.
마법 마법 마법.
마법, 마법, 그리고 절대 집중! 그리고, 어! 폭풍의 결지!
그때 일정 어디 몇 번째야? 몇 번째야? 몇 번째야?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두 번째에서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아, 저장 못했어. 어, 했나?
아!
한 건가? 아, 일단은 일단은 첫 번째 페이지는 됐는데 어, 그냥 해볼게요.
어, 다,
어차피 제 실력 극혐이기 때문에. 군대 가기 전에 한 롤 했었거든요. 제가 르블랑으로 진짜 상대방 뚝배기 깨면서 아주 그냥 난리를 난리를 쳤었는데, 이번에 오버워치 애쉬 나오고 오랜만에 롤이 생각나서 애쉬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라임, 라임 대박이네. 오버워치 애쉬 때문에 롤 애쉬를 하게 되다니. 오.
제 유튜브에도 처음 올라가요, 애쉬 때문에. <laughs> 나중에 혹시 오버워치에 혹시나 야스오라는 <laughs> 신캐가 나오면 롤에서 야스오 하는 영상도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게임 시작하였고요. 와, 진짜 몇 년 만에 롤하는 거지? 자, 한번 채팅 러쉬 한번 해볼게요. 롤은 채팅 러쉬죠. 님들 저 오버워치에서 애쉬 나와서 애쉬 하러 봐주셈. 개못함. 육 년 만에 게임함. <laughs> 오케이.
아, 애쉬 느리네.
아, 인베 같이 가!
아. 오케이! 우리 쓰레쉬 잘한다!
야, 너희들끼리 가면, 야, 나도 줘. 그거 먹을래, 나도. 와, 맛있겠다.
오케이!
와.
아, 근데 빨리 오셨어야죠.
아, 까비. 어, 일단 시작이 좋네요. 우리 서포터님, 저 열심히 대해주세요.
하나로 뭉쳐.
못해도 괜찮아요. 아, <laughs> 감사 감사. 서포님도 괜찮죠? 못해도 저 진짜 옵치 때문에 롤하는 중.
안정된
<laughs> 뭐 니은이야. 아, 우리 서포터 너무 냉정한데? 닉네임부터 일단 냉정해 보인다. 요망한 타카키양.
요마.
어, 먹을 뻔했어. 어, 먹을 뻔했어. 어, 먹을 뻔했어. 먹을 뻔했어.
아, 먹었으면 개꿀잼인데.
어. 자, 오버워치 애쉬는 불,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하지만 롤 애쉬는 얼음을 사용합니다. 자, 일단 씨에스 제가 먹고요. 내가 그래도 씨에스는 먹을 줄 안다고. 그렇지. 어, 좋아. 한 대 때렸어. 어, 오랜만에 롤 하니까 좀 재밌네. 방금 시작했지만. 상대방 한 명 없어요. 이거 지금 이 대 일이야. 물어, 물어, 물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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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뭐해? 그렇지, 끌어. 잡아, 잡아, 잡아. 죽여, 죽여, 죽여. 보내, 보내버려, 보내버려. 보내. 그렇지, 잡았고. 나이스 힐 써주고, 그 다음에 Q 써주고. 또 잡습니다, 또 잡습니다. 와, 개 못하는데?
뭐야, 뭐야!
롤하는 사람 왜 이렇게 못해요 지금? 와, 나 롤 스트리머 해도 되겠는데 이거?
오버워치 S, 오버워치 에서는 실버인데 롤에서는 거의 골드잖아.
와, 쓰레쉬님. 네, 쓰레쉬님, 저 옵치 접고 롤할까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야.
팩폭, 팩폭 맞아버렸다.
님 혹시 옵치 하세요? 망게임 <laughs> 망게임 안 한다는데요?
망게임 안 하는데.
큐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옵치 하잖아.
와, 옵치가 망게임이라고요? 그거 인정합니다.
아, 저도 인정합니다. <laughs> 아, 장난이고.
<laughs>
네, 아무튼 좋습니다. 자, 빡집중 한 번 더. 그렇지. 아, 뭐야! 뭐야! 야, 물음표 도배, 물음표 도배. 야, 보세, 물음표 찍어봐, 큐디가. 물음표 도배. <laughs> 홀라 났다, 홀라 났다.
<laughs>
<laughs>
저분 나중에 만약 우리 유튜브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원래 롤은 인성 게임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인성으로 기선제압을 해버립니다. 자, 견제 한번 해주고 씨에스 한 대 쳐주고. 그렇죠. 와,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좋아요, 지금 마음에 들어요. 와, 애쉬 좋은데? 애쉬 나쁘지 않아. 잡아줘, 잡아줘. 그렇지. 좀 끌어봐, 쓰레쉬야. 끌어봐요. 못 끌면 옵치시킴. 아, 어, 그렇지. 아, 근데 내가 호응이 안 됐네. 어, 쏘리. 쏘리. 어. 오케이, 잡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와, 상대방이 너무 못하는데? 어, 이거 뭐 진짜 쉽구만요. 너무 쉬워. 솔직히 저는 질 것 같아서 긴장을 많이 했는데 상대방이 좀 쉽네요. 어, 굉장히 쉽습니다. 오버워치 애쉬는 진짜 어렵게 플레이했는데 롤 애쉬는 상대방이 못해서 그런지 쉽네. <laughs> 제가 캐리하겠습니다. 한 번도 안 죽기 미션 갑니다. 일로와. 혼자서도 딸 수 있어. 어, 좀 자야 아픈데? 오케이, 라인 좀 당기고. 좋아. 아, 아, 아!
아, 설마.
아, 뭐야! 아!
아, 설마. 아, 이거 쓰레쉬 못했네.
쓰레쉬는 왜 집 갔어요?
아, 이거 쓰레쉬 못했네.
저 지켜주셔야지. <laughs>
<laughs> 이걸 남 탓을? <laughs> 남 탓을?
죄송, 죄송, 제 잘못임. 인정, 인정. 노노노노노, 죄송, 죄송, 죄송. 끌어! 아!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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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와.
그렇지! 아, 좋아.
나이스.
어, 좋아.
무난하게 bottom carry 받고 가나요?
자, 삼 킬 먹었어요. 나이스. 옵치 옛날에 두칠 유튜브 재밌었는데 아세요? <laughs> 자, 은근슬쩍 물어보기.
군대 가지 않. <laughs> 뭔 소리야. 전역한 지 사 년이 됐, 이 년이 됐는데, 이, 삼 년 됐는데. 아, 또 보낼라 하네. 오, 공포게임 시청자인데요?
오.
오, 요즘 안 보시나 봄? 노잼인가? <laughs> 인정 인정 뭔데? 전역한 지 이제야. 어, 렌가 한다, 렌가 한다, 렌가 한다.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없는데?
없어, 없어. 없네. 아, 왔는데 없네.
아, 큐디가 렌가구나. 오케이. 오케이. 씨에스 많이 먹었어. 이거 자야 나갔냐? 애들 상대방 너무 쉽네.
차야, 아까 전
아니, 오랜만에 오랜만에 어 애쉬 하려고 롤 켰는데 이게 뭐야? 아, 너무 쉽습니다.
아, 이거
자, 이것도 뭐 그냥 가뿐히 이렇게 제가 지원 사격으로 날려주면 맞췄죠? 이거? 맞췄죠? 아! 아! 루시오 왔다! 루시오 왔다! 루시오 왔다! 루시오! 그렇지, 루시오 잡아!
루시우? 루시우?
그렇지! 자야 왔다! 자야 왔다! 자야 왔다! 어, 쉽구만. 자야와 나의 일 대일 싸움. 그냥 집 가 너. 일 대일 싸움에도 이겨. 집 가.
피 차이 보면 질 것 같은데.
이길 수 있어, 나의 컨트롤로. 어? 내가 옵치 애쉬는 잘 못하지만 롤 애쉬는 잘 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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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오! 오!
일로와, 일로와.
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이길 수 있어!
봐봐, 쟤가 도망가잖아. 아! 아!
몰랐네.
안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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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그분이 살려주세요. 죽고 싶지 않아요.
<laughs> 죽는다!
죽고 싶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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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이걸 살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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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오!
어, 엄청난 에세이, 에세이, 에세이. 아, 그분야. 그분이 멋있었죠. 저. 아, 응응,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데 제가 애쉬 템트리를 몰라요. 그냥 루난의 허리케인 살게요. 화살 날릴게. 잡아봐. 아!
아, 설마.
여기 간다! 궁극기! 슈 빠! 까비!
와!
깝스.
와!
아. 어, 자야 일로와. 또 까부는 거야? 또? 또? 또 까부는 거야? 너네? 일로와. 일로와.
오! 일 대일, 일 대일.
끌어. 그렇지. 아, 까비. 와, 까비, 까비. 어, 까비.
더 강해질 수 있어.
자, 여기 루시안. 여기 루시안.
확인해볼까?
잡아, 잡아, 잡아. 아! 아! 아!
어, 설마 죽어?
맞아줘, 쓰레쉬야! 아니, 쓰레쉬!
설마!
맞아주셔야죠, 쓰레쉬님! 요망한 것.
아, 닉네임.
저 딜러. 와, 너무하네 진짜. 아, 쓰레쉬 템 왜 저래? <laughs> 어, 아직도 저런 분들이 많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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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긴 나도 그런 분들의 포함이다.
와.
쓰레쉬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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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 가볼게 가볼게. 자, 간다. 날렸어 날렸어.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과연. 아 아! 아!
아, 내 눈! 아, 아, 내 눈! 아.
아, 킬 먹을 수 있었는데. 킬 뺏어 먹을 수 있었는데. 깝.
이걸 킬딸 한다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습니다.
오, 게임 끝났습니다. 상대 서렌 그냥 끝.
아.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갑자기 뜬금없이 롤 오버워치 애쉬 나온김에 정말 뜬금없이 생각난 김에 롤 애쉬 하기. 게임이 너무 쉬웠어요 진짜.
형, 근데 상대방 한 명 없었어요.
네? 상대방 한 명 없었다고요?
예. 제라스 나갔었잖아.
아, 진짜? 아, 어쩐지 쉽더라고요.
예.
아, 몰랐네요 끝까지. 자, 일단은 <laughs> 아, 없나? 진짜 아니야, 있었어. 있나? 없나?
없었어.
아, 네, 아무튼 끝. 어찌됐든 이겼잖아요. 네, 아, 아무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빠바.
바이.